하우스. 집에 가자. 하우스. 똥이야, 하우스. 자러 가자. 하우스. 밖에 깜깜해. 밤이 하우스. 하우스. 집에 가. 하우스. 잘한다. 하우스. 오케이. 잘한다. 집에 가자. 집에 가자. 막내 몸 부풀리지 마. 하우스. 누가 누가 제일 먼저 잘 가나 볼까? 하우스. 하우스. 까미 딴 데 새면 안 돼. 하우스. 막내 언니들 다 가잖아. 빨리 가. 하우스. 어서 가. 빨리 들어가. 하우스. 왜 문턱을 안 넘어? 빨리 가. 잘 시간이야. 얼른 가서 자. 얼른 가서 자. 똥이도 잘 자. 우리 똥이 잘 자. 안녕. 까미도 잘 자. 잘 자, 애기. <gasps> 많이 먹었네, 우리 까미. 배부르겠다, 어여 자. 똥이도 잘 자고. 점이. 잘 자, 애기들.